태환 프로와스타라고 하는 로스터기의 이천십육 년 일월식 제가 사랑하고 아끼는 에마 우리 로스팅기입니다. 일 점 오 리터 정량이고요. 반열풍식 커피를 하는데 사용하고요. 특히 이 반열풍식의 커피를 로스팅 할 때에는 장점이, 음, 가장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색깔이나 맛이나, 어, 이런 균형 잡힌 맛을 구현하는데, 아, 이 태환 로스팅기가 아주 적합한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어, 일반, 어, 많은 분들이 가스식을 또 많이 선호하기도 하고 가스식을 더 좋아하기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 가스식은 조금, 어, 초보자들이 하기는, 어, 쉽지 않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어, 반열풍식을 저는 많이 쓰고, 특히, 어, 템퍼 조절을 좀 신경을 쓰기도 하는데요. 템퍼 조절을 통해서, 어, 연기의 잡미나 또 쾌쾌한 맛에 이런 것들을, 어, 가-, 많이 날려버리고 단맛은 가능한 한, 어, 로스터기 안에 잡아서 맛있는 커피, 어, 그리고 향도, 그리고 바디감이나 아로마가 충분한 그런, 어, 커피를 만드는데, 어, 저는 최선을 다하고 거기에 힘을 기울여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커피들을, 어, 더 볶아보고 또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에게 좀 맛있는 커피, 건강한 커피, 쓰고 타서, 어, 몸에도 조금 해로운 그런 거 말고 우리 한국에 정말 좋고 정말 맛있는 한국형 커피들을, 어, 추구해가는 한 사람으로 저도, 어, 그런 사람으로 남으면서, 어, 그렇게 로스팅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찾아주시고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커피를, 어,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이제이.